안녕하세요. 오늘은 에디톨로지 강의를 듣고 그거에 대한 발표를, 아, 하부르타를 마치고 발표를 할 서창환.
장지훈입니다.
자, 먼저 우리 지훈이가 심층 독서 일, 이 단계와 이유식 동영상에 대한 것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심층 독서 일 단계는 스키마의 형성, 미엘린 생성, 어, 가치관 원칙입니다. 심층 독서 이 단계는 메타인지, 타인과의 상호관계, 통찰력, 업의 재정의입니다. 그 다음에 이유식 동영상은 우리가 어, 아기 때 이빨이 나지 않아서 밥을 못 먹는 것처럼 그 공부하기 전에 밑에 케이스를 짜주, 짜주는 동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중요한 것을 저희는 왜 배워야 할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인생은 바로 에디톨로지와 관련돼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에디톨로지란 edit 플러스 ology, 즉 편집학에 대한 내용인데요.
태규 형 없네요.
이것이, <laughs> 이것이 바로 인생의 전반적인 부분에 영향을 끼치고 그리고 대부분의 인생 속에서 쓰이기 때문에 저희는 배워야 합니다. 그럼 어떤 부분에 쓰일까요? 이것은 바로 창조라는 부분인데요. 실제적으로 저희는 창조를 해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창조라는 것은 무에서 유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저희는 이 창조를 편집이라는 개념으로 유, 유에서 유, 있는 것에서 그것을 편집하는 쪽으로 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편집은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요? 바로 남들과 다르게, 낯설게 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이원의, 아, 그 이유는 이십일 세기는 누구나 그리고 언제든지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사회이고, 그리고 기존에는 이런 이유로 기존에는 암기 능력, 단순 외우는 것이 중요했다면 저희는 검색, 인터넷에서 검색 서핑을 하는 것, 그리고 편집이 중요해집니다. 따라서 편집자가 권력을 가진 세상으로 변하고 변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옳고 그름을 구별할 수 있는 선택적 지각을 키워야 합니다. 이 선택적 지각이라는 것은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지각한다, 즉 관심을 가진다라는 것인데요. 이러한 선택적 지각을 잘하기 위해선 여러 가지 정보 구별법이 필요합니다. 바로 folksonomy 그리고 taxonomy인데요. 이 folksonomy는 네트워크적으로 정보를 분류하기 위해 사람들이 모이는 블로그 등을 말하는 것이고, taxonomy는 로직 트리 체계나 마인드맵처럼 위계적인 구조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젠 에디톨로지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자극, 정보, 지식 이 구조를 거치는 것인데요. 자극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택적 지각, 그리고 무주의 맹시, 내 한 것에 집중하면은 다른 것을 보지 못한다는 것에 주의를 기울이고, 정보, 각종 영상, 독서를 통해서 해석을 통해 의미가 부여된 자극을 받고, 그리고 또한 지식, 정보와 정보의 관계, 즉 메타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저희는 이 에디톨로지를 효과적으로 해내고 성실한, 아, 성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에디톨로지 제외하고도 인생을 위해서 해야 할 것은 상황 조성입니다. 그 이유는 사람을 만드는 것은 상황이고 이런 새로운 맥락을 통해서 사람은 다른 사람으로 변하도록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맥락이 바뀌면 전혀 다른 사람이 될 수 있고 맥락과 연결되면 뭔가 하나에 꽂혀서 집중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따라서 저희는 맥락을 바꿔야 하는데 이때 주의할 점은 삶의 맥락을 바꾸려면 외로움을 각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외로움이 무서워서 관계를 도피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따라서 이런 삶의 맥락을 바꾸고 창조적인 삶을 위해선 나를 위한 휴식 시간, 나를 개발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래서 하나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내 삶을 주체적으로 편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주체적으로 편집할 수 있는 능력은 심층 독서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데요. 따라서 저희는 이 에디톨로지뿐만 아니라 심층 독서를 통해 두 개를 연결하는 심층 독서 이 단계를 통해서 저희는 성공한 삶을 살 수 있고 또한 편집을 통해서 조금 더 재미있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희의 에디톨로지 하부르타 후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